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십삼 강을 할 차례군요. 오늘 역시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되는 그런 표현들을 집중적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런 말 많이 쓰지요. 이거 조금 있다 해도 돼. 뭐 이런 말들 많이 씁니다. 그죠? 이거 조금 있다 해도 돼. 이 말이죠. 네. 한번 해봅시다. 이거 조금 있다, 있다가 해도 돼. 근데 여기서 제가 이 강좌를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제이 강인지 삼 강인지 모르겠어요. 영어는 당연히 문장, 문장이나 말을 할 때 주어를 먼저 설정해야 되죠. 그 주어를 설정할 때 물론 무엇은, 뭐뭐는, 뭐뭐가, 뭐뭇이 이런 표현이 나와 있는 것은 참 편한데, 그렇지 않은 표현들, 또 주어가 명백히 나와 있더라도 주어를 의인화시키는 그런 표현들이 많습니다. 즉 무생물인 주어를 마치 사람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해서 문장을 만들거나 말을 만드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이 말이에요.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얼마나 많은지. 상당히 많아요. 이런 게 있겠죠. 나뭇잎이 떨어진다. 이런 표현을, 물론 나뭇잎이 주어로 삼고 얻는 가이니까 그 다음에 떨어진다 이렇게 해서 돼요. Leaves are falling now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걸 조금 바꿔서 재밌게 표현하면 의인화시켜서 표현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나무가 자기 잎을 떨어뜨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마치 생물은 생물이지만 자기가 막 일부러 떨어뜨리고자 해서 떨어뜨린다고 볼, 수, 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볼 때는 그냥 나뭇잎이 떨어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을 어떻게? The trees, 나무들이, trees, 나무들이 떨어뜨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Dropping, drop, 그죠? 네. 뭐를? 그들의 잎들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새들, 새들이 지저긴다. 어? 이걸 갖다 우리가 어떻게 표현합니까? 새들이 사람처럼 노래한다. 그죠? 예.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새들이 울고 있다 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워낙 한 많은 민족이니까 모든 걸 바라보는 시각이 말이죠. 한쪽으로. 어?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새가 노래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걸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로 울고 있다, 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저 집은 아주 전망이 좋다. 좋은 경치를 내려다보고 있다. 전망이 좋다. 자, 집은 무생물이죠. 사람이 아니죠. 그렇지만 저 집은 좋은 경치를 내려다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저 언덕에 있는 집은 좋은 경치를 내려다보고 있다. 어떻게 합니까? The house on the hill commands a fine view. 이렇게 합니다. 예. The house on the hill commands a fine view. 이런 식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 Command, 내려다보다 이 말이죠. A fine view. 좋은 경치를 내려다보고 있다. 내려다보고 있다. 전망이 좋다. 이거 물론 조금 이따 해도 돼. 그대로 직역하면 어떻게 해? You can do this later 할 수도 있지만은 이걸 재밌게 표현하면 의인화 한번 시켜봅시다. This can wait now 이런 식으로 하면 짤막하고 재밌죠. 자, 보세요. 이것은 지금 기다릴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기다릴 수 있다 이 말은 지금 당장 안 해도, 안 해도 돼 이 말이죠. 조금 있다 해도 돼 이 말이죠. 재밌는 표현이죠. 알아두면 아주 요긴하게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예. This can wait now. 재밌죠? 예. 자, 두 번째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우리 운동 시합하거나 어떤 게임을 할 때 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Fighting 이렇게 하죠. Fight, 예, fight. 이거 많이 쓰는 표현이죠. 근데 실제로 영어에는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예. 이거 하도 많이 쓰니까 아, 이거 조금 바로 잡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예, 표현했습니다. If fighting 뭡니까? 그대로 직역하면 뭐야? 싸움하는 중인, 싸움하고 있는, 싸움하고 있는 중인 이런 말이죠. 이런 말 안 씁니다. 실제로는. 뭐라고 하냐? Go for it. 간단하죠. 예. 자, 이렇게 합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 잘 보세요. Go 가다, go for 하면 뭡니까? Go for 하면 이게 찬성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거. 예? 찬성하다. Go for 하면 또 누구누구 편을 들다 이런 뜻도 있어요. 예. 편을 들다. 예. 근데요, go for it 하면 이 전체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전체, 전체가 무슨 말이냐? 해보자 이 말이에요. 예? 해보자. 뭐 뭐 해보자. 예? 우리 한번 죽기 살기를 해보자 이 말이죠. 또 어떤 뜻도 있냐? 힘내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힘내다. 힘내다.
또 나아가다, 전진하다 이 말이에요. 예, 나아가다. 예. 그래서 이 전체가 하나의 관용적으로 go for it, go for it 하면 야, 한번 해보자. 우리 한번 해보자. 힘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fight, fighting, fighting 하는 말 쓰지 마시고 go for it 하는 말 씁니다. 또 그냥 가볍게 쓰는 말도 있긴 있습니다. 어떤 것, 어떤 말과 같으냐면, 예, 이 말, 이런 말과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해서 we can do this. 예, 우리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예, 할 수 있다. 예, 이 느낌표 하나 딱 넣으면 자, 할 수 있다, 해보자 이 말이죠. We can do this 이렇게도 씁니다. 그래서 앞으로 fighting 하는 말 쓰지 마시고 go for it 혹은 we can do this 이렇게 합니다. 됐어요? 자, 요것이 끝나면요. 또 재미있는 표현 하나 해봅시다. 난 어젯밤에, 난 어젯밤에, 요 세 번째인가요? 난 어젯밤에 여사친을 만났어. 여사친. 이거 많이 쓰죠? 여사친을 만났어. 여러분들, 여자친구는, 미국에서는 여자친구, girlfriend, girlfriend 하면 애인 같은 그런 개념이죠. 애인의 개념이죠. 근데 애인도 아닌 여사친, 그지? 여자 사람 친구, 그죠? 네. 이때는 girlfriend 한 말 쓰면 안 돼요. 어떻게 쓰냐? 이때는 잘 들어요. 예. 이건 뭐 이 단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했습니다. I met, 나는 만났습니다. My, 잘 보세요. 애인이면 girl, girl. 애인이면 my girlfriend 이렇게 하면 되죠. 예. I met my girlfriend 하면 애인입니다. 애인인데 여사친은 어떻게 표현하냐? 이렇게 했습니다. Female, female 하는 말씀은 female friend 이렇게 했습니다. 이 말이에요. 예. 여사친입니다. 남사친은 뭐죠? Male, 그죠? Male friend 하면 됩니다. 예. 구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I met my female friend. I met my female friend. 그죠? 예. 자, 이것이 끝나면 자, 네 번째 이런 거 합니다. 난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지 않아. 쓰지 않아. 이렇게 하면. 예. 난, 나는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지 않아. 예. 하지 않아. 뭐 이런 얘기죠. 예.
자, 이것도 뭐 하지 않아 이렇게. 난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아, 사용하지 않아 이 말이죠. 이것도 워낙 많이 여러분들이 잘못 쓰시기에 예, 사 번 문제로 올려봤습니다. 이 에스엔에스는 뭐 약자입니까? Social Network Service입니다. Social Network Service. 즉 무슨 말일까? 인터넷을 통해서 서로의 정보나 생각을 주고받게 해주는 시스템, 서비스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떤 영어로 하려면 I don't use, 나는 사용하지 않는다. 예. 뭐를? 에스엔에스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미국에서는 에스엔에스 쓰지 않습니다. 어떻게 쓰냐? 꼭 알아둡니다. Social media 이렇게 했습니다. 예. Social media, social media 이렇게 했습니다. I don't use social media 이렇게 했습니다. 앞으로 에스엔에스의 표현을 지양하고 social media 하는 말로 쓰시기 바랍니다. 됐죠? 오늘 간편한 거 예, 많이 합니다. 다섯 번째. 난 이 년 동안 애인이 없었어. 어? 이거 한번 봅시다. 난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애인이 없었어. 뭐, 이걸 영어로 하라 이러면 I haven't had a girlfriend for two years. 남자친구면 뭐, 뭡니까? Boyfriend for two years 하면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쓰는 것보다 물론 틀린 건 아니죠. 네. 완료를 써서 이 년 동안 나는 하지 못했다. 해, 예. 줄여서 haven't, haven't 줄여서 쓸 수도 있어요. 자, 난 갖지 못했어. 뭐를 갖지 못했어? 바로 my girl, 예, 이렇게 하면 되죠. My girlfriend, girlfriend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얼마 동안? For, for two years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이렇게 쓰는 것보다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년 동안 쭉 뭐뭐 해왔다. 완료를 쓰는 건 맞아요. 완료, 완료를 쓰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합니다. 나는 I've been single for two years 이렇게 씁니다. 예, 이 재밌는 말이죠. 자, I've been, 나는 이었다. 뭐냐? Single, single이었다 이 말이죠.
얼마 동안? For two years. 이 년 동안. 네, 이렇게 했습니다. I've been single for two years. I've been single for two years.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 문장을 왜 이렇게 내가 오늘 공부를 하나, 한, 왜 제가 이 문장을 가지고 공부하냐면, 이렇게 해서 되지만은, I have not 줄여서 I haven't, I haven't had my girlfriend for two years 할 수도 있지만, I've been single for two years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느낌상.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실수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주로 예, 잘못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single 하는 말 어떤 사람은 말이죠. 이 솔로 하는 말을 쓰, 예, 쓰더라고요. 예, 다 솔로입니까? 뭐 이렇게 <laughs> 물어. 이건 얘기가 다릅니다. 이거 구별 어떻게 하냐면요. 싱글, 이거는 연애나, 연애나 혹은 결혼 있죠. 예. 결혼에 대해, 대한 표현입니다. 결혼에 대한 표현입니다. 예. 애인이 없는 경우, 결혼해서 divorce 한 경우, 아시겠죠? 예. 혹은 뭐 한쪽이, 한쪽이 사망, 한쪽이 사망했는 경우, 이런 경우, 이때 single, 그러니까 연애나 혹은 결혼에 대한 표현, 혼자다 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혼자라는 얘기예요. 즉, 우리말, 저, 즉, 다른 말로 쓰면 alone이나 마찬가지예요. alone. 이건 alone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건 그냥 일반 연애나 결혼 같은 경우가 아니고 그냥 혼자 어떤 일을 하는데 혼자 산다거나 혼자 지낸다거나 혼자 공부한다거나 혼자 뭐 산책을 한다거나 이럴 때 혼자의 개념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solo 하는 말과 single 하는 말은 구별돼서 사용되어야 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구별 안 하고 있었죠? 그게 그건가 싶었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여섯 번째죠? 순서가. 그죠? 네. 여섯 번째 합니다. 여섯 번째, 이런 거 있어요. 이것도 많이 써요. 이건 결혼하신 분들은 상당히 많이 이, 듣고 하는 소리죠. 하는 말이죠. 즉, 저녁 식사가 준비되어 있어요. 준비됐어요. 이 말이죠. 이거 누가 하는 말입니까? 보통 보면 아침에 말이죠. 예. 부인이 밥을 해놓고 밥을 이제 식탁 위에 이렇게 준비 차려놓고 뭐라고 합니까? 남편한테 또 애들한테 뭐야? 자, 식사 준비됐으니까 나와요. 뭐 이렇게 하죠. 예. 자, 식사 준비됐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예. 물론 대부분의 여자분들은 계속 찌개 끓이고 있으면서 식사 됐어요 미리 본 사람들 많죠. 제 주위에서는 그런 사람 많이 봤는데 아직 완전히 차리지도 않아 놓, 예, 완전히 차리지도 않았으면서 아직까지 요리를 하고 있으면서 다 했어요? 밥 먹어요? 식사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예? 자, 그래서 이거 많이 쓰는 말입니다. 결혼하신 분들은 특히 예, 저녁 식사가 다 됐어요. 준비됐어요. 예. 뭐 다 됐어요. 오히려 우리가 사-, 집에 쓰는 말은 식사 다 됐어요. 뭐 이런 말이겠죠. 예. 이건 좀 점잖게 말하니까 식사, 식사가 준비됐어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고, 다 됐어요. 뭐 이렇게 다 됐어요. 빨리 나와요. 뭐 이런 식으로. 예. 자, 이것도 재미있습니다. 의인화 표현으로 쓸 수 있어요. 아까 우리 personify, 의인화, 사람처럼 쓰는 거. 자, 이거 어떻게 재밌습니다. 이것도 외워두면 참 재밌어요. Dinner, dinner, 저녁이죠. Is 참, dinner is waiting for you. 그죠? Dinner is waiting for you. 자, 얼마나 재밌습니까? 저녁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죠? 예. 물론 이 wait 속에는, 이 wait 속에는 준비되어 있다는 뜻도 있습니다. 예. 없는 게 아닙니다. 예. 준비되어 있다. 이런 뜻이 wait 속에는. 저녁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좀 이상하죠? 뜻은, 뜻은 통하는데 진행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녁이 준비되어 있는 중이다? 글쎄, 뭐, 그지? 예. 저녁이 당신을 위해서 저녁이 준비되고 있는 중이, 말은 억지로 하면 되겠, 되겠지만, 그러나 그대로 저녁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이해하기 좋고 표현 자체가 재밌죠. 예. 여기서 어떤 사람 요거 한번 봅시다. Wait for 하는 말을 요것도 평소에 여러분 봤을 거예요. Wait for 하면 await 하는 말로 쓰, 쓰기도 합니다. 뭐 같은 말이에요. 예, wait 다음에 for 전치사 가져와서 목적어를 취하고, 이놈은 타동사, 타동사로서 그대로 뭐야? await 뒤에 목적어 바로 옵니다. 근데 이 await 하는 말은 그러니까 딱딱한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딱딱한 표현입니다. 이 표현보다는 이 표현 좀 뭐라고 할까, 좀 아주 그 어려운 자리나 뭐 이럴 때, 예? 딱딱한 표현입니다. 어려운 자리에서 하거나 이럴 때 쓰는 말이 await. 그냥 wait for, 일반적으로는 wait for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오지랖이 참 넓네요. 뭐 이런 말 많이 쓰죠. 오지랖이 넓네요. 어? 워낙 많이 쓰는 말이니까. 야, 그 사람 참 오지, 오지랖이 넓어. 너 참 오지랖이 넓구나. 그죠? 워낙 많이 쓰는 말이니까 이야기합니다. 너 참 오지랖이 넓어. 이렇게 말할 때는 you are noisy 하면 됩니다. 요건요, 발음이 noisy입니다. Noisy. You're noisy. 됐어요? 네. 물론 you're very 하는 말 넣으면 아, you're very noisy 하면 오지랖이 아주 넓어 이 말입니다. 자, 요 단어 꼭 외워둡니다. 요건 무슨 말이냐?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은 이 말입니다. 예, 좋아하는 남의 일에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하기 좋아하는 이 말입니다. 예. 이건 형용사도 있고 명사도 돼요. 조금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꼬치꼬치 캐묻는 이런 말도 있죠. 예. 꼬치꼬치 꼬치꼬치 캐묻는. 자, 이렇게 했으면요. 이렇게 했으면 형용사지요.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해서 형용사죠. 이건 또 꼬치꼬치 캐묻는 해서 형용사죠. 근데 이거 명사도 써요. 명사로 쓰면 꼬치꼬치 캐묻는 사람 이런 얘기입니다. 즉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사람. 예. 자, 이 단어도 중요하지만 이 문장을 선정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워낙 많이 쓰는, 이걸 만약 명사로 쓰면 어떻게 씁니까? 이거 형용사에 이렇게 썼죠. You 줄여서 are 쓰고요. 명사로 쓰면 a를 넣어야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noisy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요거와 같은 말이 있습니다. 많이 쓰는 말입니다. 이 말 대신에 noisy 하는 말 대신에 이와 같은 말이, 그러니까 명사를 쓸 때, 명사를 쓸 때 이거와 같은 말이 이 명사를 쓸 때입니다. Busybody 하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사람. 바쁜 사람이죠. 그대로 직역하면 바쁜 사람이다 이 말인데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사람. 꼬치꼬치 캐묻는 사람. 아시겠죠? 단어 중요합니다. 같이 알아둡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의인화하면서 문장을 만드는 거, 말을 만드는 거 머리에 넣어두시면 앞으로 많이 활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 너무 지금까지는 너무 짧은 것만 했으니까 조금 긴 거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 해봅시다. 이런 말 많이 하죠. 예, 어떤 계기로 어떤 계기로 사업을 시작했습니까? 사업을 했습니까? 사업을 시작했습니까? 뭐 이런 거 했나요? 예. 이거 많이 쓰는 말이죠. 어떤 계기로 군인이 되었습니까? 어떤 계기로 선원이 되었습니까? 배를 타게 됐습니까? 많이 쓰는 말이죠. 자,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자, 요거 저, 전체 외워두는 게 좋아요. How did you? 당신 어떻게 get into? 이 get into 하는 말은 우리 앞에서 했습니다. 그죠? 네. 자, 어떻게 하다가 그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까? 그 사업을 하게 됐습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How did you get into the business? 물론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how로 묻는 것도 what으로 물을 수 있다 그랬죠. 어떤 상대방에게 뭐 물을 때는 how보다 what이 좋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실이나 사물을 말할 때는 how로 그냥 쓰는 거죠. 자, 어떻게 해서 우리 집까지 들어왔지? 뭐 이렇게 한다거나, 어떻게 해서 쉽게 찾을 수가 있었지? 뭐 이렇게 한다거나, 뭐 이럴 때는 how 부담 없이 쓰면 돼요. 응? 그 고양이가 어떻게 집 방으로 들어왔지? 뭐 이런 거. 예. 당사자, 말하는 당사자 아니고 제삼자를 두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안 보는 데서는 뭐 욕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 사람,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 회사에 들어갔지? 이렇게 할 때는 how 좋죠. 그러나 이렇게 당사자끼리 딱 붙어 이야기할 때는 how보다는 what으로 하는 게 좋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how did you 할 수 있지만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무엇이 만들, 과거니까 what made, 무엇이 만들었습니까? 누구를, 너로 하여금 뭐 하도록 get into 이렇게도 할 수 있다. Get, in, get into the busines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What made you get into the business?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일곱 가지를 했습니다만은 전부 다 많이 쓰는 우리 전부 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고 쉽죠? 예. 또 그렇게 길지 않고 기껏 길어봤자 이 정도입니다. 칠 번 그죠? 예. How did you get into? 이 정도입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